21세기 우리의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 중심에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삶에 맞추거나 혹은 삶을 탄생시키며 우리의 공간은 혁신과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 아이들의 공간은 어떤지. 새로울 것이 없는 공간. 그렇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하는 공간. 학교는 계속 그런 공간이어야 할까요?
공간이 사람을 움직이고 꿈꾸게 만든다는 말도 있잖아요. 서울시 교육청과 서울시가 함께 추진한 공간혁신 프로젝트는 아이들에게 그런 공간을 제공하고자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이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공간, 학교라는 공간의 재해석이었습니다. 전문가와 선생님, 학부모들이 함께 공간의 컨셉은 구체화하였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실제 이 공간의 주체가 될 아이들의 생각들을 기반으로 디자인을 다듬고 실체화하는 과정을 통해 이렇게 새로운 학교가 탄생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새로운 공간들을 통해 아이들의 미래가 열릴 것이라고 바라봅니다.
사실 우리가 기억하는 학교는 정형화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놀랬어요. 교실부터 복도, 심지어 화장실까지 이전에 딱딱하고 막혀있던 이미지가 너무 유연해진 거예요. 공간의 변화도 변하지만 거기에 있는 아이들의 표정, 그 얼굴들이 먼저 들어오더라고요. 저희 애가 그러더라고요. 학교가 재미있다고. 학교에 대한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아이들에게 학교가 아닌 새로운 세상이 펼쳐진 거죠. 학교라는 울타리가 사라진 거예요.
제일 좋았던 건 머물고 싶은 공간이 생긴 거? 우리가 만든 공간이잖아요. 처음에는 흥미롭기만 했었는데 어느새 학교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싫지가 않았어요. 선생님과 친구들과의 대화도 늘어나면서 스스로에 대한 생각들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처음으로 학교가 즐겁게 느껴졌어요.
학교 공간의 혁신. 우리는 새로운 교육 공간의 변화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이뤄질 미래의 변화라는 거. 이제야 시작입니다. 공간에서 사람, 그리고 사람에서 꿈으로. 공간의 변화가 미래의 변화가 될 때까지. 공간에서 미래로.